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아, 오늘까지만 이렇게 쓸게. 오늘까지만 이렇게 쓰자. 야, 근데 페이드 너무 재밌는데 페이드 조금만 더 해볼까? 내가 조금 하면서 님들한테 리뷰를 야무지게 한번 해볼게. 거의 근데 내가 샷으로 다 하긴 했어가지고 이게 맞나 싶기도 하면서 또 잘 모르겠다잉. 조금 더 하면서 뭐 좋은 정보 같은 거 있으면은 다 입수해가지고 레이즈 할 때 이제 좁혀면 되니까. 또 신캐 나오면은 한 번도 안 해본 상태로 상대로 겪는 것보다 좀 해본 상태에서 겪어봐야 맛있게 먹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 혹시 제가 all 노란색이라 혹시 불편하신 분 계신가요? 아, 오히려 편하네요. 내가 최근에 이제 좀 노란색 스킨에 조금 맛이 들려가지고 이거 아마 내일이나 모레 되면 RGX 검에다가 쓸 것 같긴 하거든. 근데 RGX 검에다가 RGX 팬텀? 맛있을 것 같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 판 데스당 1,000원이요? 저는 너무 좋죠. 이번 판에 그러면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갖다. 얘들아, 그 픽으로 협박을 하면 안 돼. 내가 전판에 22kill 12death로 게임 MVP 페이드 내가 기깔나게 하고 왔거든. 이거 픽 맞춰가지고 우리 한번 파이팅 해보면은 우리 진짜 야무지게 이길 수 있을걸? 형 말 영향력 오진다. 야, 이렇게 착하게 말했는데 만약에 안 해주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나쁜 사람 되는 것 같은 느낌 받을걸? 카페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한 다음에 이따 나왔는데 컵 홀더가 안 나왔어. 아, 혹시 죄송한데 홀더 하나만 껴주실 수 있나요?
상진거 실험
했는데 이제 카페 알바가 싫대요? 이러진 않잖아. 그런 느낌이지 약간. 어? 있는데? 어? 좋은데? 어? 잡았는데? 이거 여기 위에다가 던지잖아. 그러면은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감사합니다. 어우, 역시 2등은 다르다는 건가? 고맙다.
그냥 하나. 형 죽으면 안 돼, 형 죽으면 안 돼.
아, 안 죽지. 봐봐, YD peeking 보여줄게.
오케이.
아, 안 죽지. 봐봐, YD peeking 보여줄게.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long?
어디 숨었어? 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쉣. 봐봐, 내가 뭘 했어. 페이드 느낌 있다 했지. 야, 시러시 한번 가자.
안 돼.
그냥 누가 뭐 내가 잘하는 거 싫어? 그러면
그래, 그래.
숏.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뭐야? 이 페이드 개쓰레기야 궁. 아이고, 우리 낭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앞에! 오! 아니야, CD 사운드 안돼 방금 셰리프? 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괜찮아. 방금 우리가 야, 수습이 안 돼 이거. 얘들아, 이거 좀 집중해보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가 찾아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미! 봐봐, 스킬을 모르니까 그냥 맛있게 먹네. 야, 또 이 맛에 페이드 하는 거 아니야? 바로 앞에.
와, 나 근데
적군이 한 명
나이스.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 미안. 아, 이게 몸이 본능적으로 움직였어. 미안. 야, 이게 신캐 잘 쓰는 사람이 팀에 있으니까 조금 든든하긴 하지, 얘들아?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사람들이 이게 레이즈 원챔이라고 착각을 하더라고. 화가 너무 나서 페이드 좀 연습했지.
맘들아, nice.
스파이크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놈들을 쓰러뜨려. 공포로 눈이 멀어.
오! 씨!
뭐야, 뭐야?
요게 나거든. 내가 흐름 한번 끊어줬다?
가만히 있어.
이거 버니님 궁 써주면은 스캔
아, 나 궁 써줄게 이거. Go 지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기다, 기다, 기다. 천천히 같이 같이.
나이스! 야, 근데 이게 약간 팀적으로도 좋다. 뭐야, 나 MVP 아니야? 야, 이거 좀 서운한데? 나 방금 개 잘해준 거 같은데? 오케이, 비공식 MVP 인정? 인정. 전판 레이나인데 신캐 벌써 왜 이렇게 잘 쓰시나요? 님들 나 근데 잘 쓰는 거야? 웬만한 다른 사람들보다? 아, 그래? 지금은 잘 쓰는 거야? 오케이, 초반 페이드 랭킹 1등 버니버니. This is Korean 페이드로 갈게요 님들. 내가 또 오늘 좀 꿀을 빨아놔야 돼. 이제 슬슬 한 2, 3일 지나면은 이제 다 깰 거란 말이야. 그때부터 페이드 접을게요 님들. 접은 다음에 레이즈로 페이드 팰게요.
님들 그 페이드 포지션이 어디예요?
페이드 척후대요.
목소리 겁나 남성 미운이네. 연막해드릴까요?
어이, 연막 가능하신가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아, 우리 no entry네? 근데 저희 엔트리가 없네요.
어, 그렇네? 잠깐만.
저희 세이지님이 제트 박았다가 저희 속여버렸네요.
제트는 난데?
어? 아, 그래요? 브리님 혹시 싸움 잘하세요?
아무튼 좀 헤비급이긴 함.
<laughs> 저는 멜터급이라 죄송합니다. <laughs> 어, 뭐야? 야, 뭐야 이 새끼! 제트야? 뭔데? 왜 저렇게 생겼는데?
헤븐 하나.
아니 뭐 제트 아니 무슨 오로치마루 같이 생겼어.
헤븐 페이드를 버릴 수 없어. 멜트급 수준 못 버려요.
하수도 하나?
뒤에 하수로 하나 와요. 깨요님 나이스.
근데 목소리 원래 그런 거예요.
아, 저 성우이라고 했습니다.
아, 진짜요? 야, 성우가 발로란트 레디언트보다.
아니
아, 이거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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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이거는 베이스로 크게 돌든가 그냥 A를 가든가 해야 돼. 빨리 먼저 가. 아니, 초코대가 두 명인데 인프로 따로 들어가라고.
저 피가 1이라서 개요님.
이름이 것 같아. 아, 내 눈!
아! 야, 이거 안 돼. 이 보이스로 우선 샷이 안 맞아.
좀 남은 사람.
저 총 하나만 혹시 받아볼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레드님.
아, 중독돼버렸다.
어디에 있지?
나이스 엘보.
아, 야 이거.
이게 자기가 전부 다 엔트리가 아니니까 들어가질 않네.
아 그래, 좀 일찍 들어가야지 얘들아.
아니 이 형 목소리가 버니잖아.
쿵 쿵. 그렇지. 야 이제 우리 시대다. 왔다 이거. 이제 우리 거야.
근데 부니부니 형.
4대5로 시작해서 이겨. 어?
근데 페이드 할 때 MVP 두 번 먹었는데 왜 나랑 할 때 못해?
아 방금 약간 너희가 내 목소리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컨셉 잡느라 좀 말렸네.
컨셉 그냥 무슨 성우가 아니라 그냥 아줌인 줄 알았지.
나인 거 몰랐잖아. 인정? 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놈들을 쓰러뜨려. 한 명 발견.
너 진짜 야같다.
이거야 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미안. 야 미안. 야 내가 좀 말렸잖니. 방금은 근데 내가 못 잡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 대신 총이 나온다. 야 방금 브림이 죽은 거 맞지?
당연하지.
1등은 사줘야지. 아 그래도 1등 사줘야지. 인정?
한 명 찾았.
아래 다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운. 야 올라왔다.
놈들을 쓰러뜨리. 적군이
어머? KOC? 어머?
가만히 있어.
이야 맛있구만. 이야 꼴등 야무진데?